오셔요. 술 먹고 그런 차원이 있자로서 왜 술 끊게 하는 것은 성령밖에 없거든요. 거룩하게 사는 것은 성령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하찮게 믿어도 예수님만 믿으면 성령 바로 주셔요. 우리 목사님들 설교를 좀 어렵게 했어요. 죄 안 지어야 성령 받습니다. 새벽에 나와야 성령 받습니다. 성경 그런 소리 없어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를 위해서 구주십니다 믿으면 바로 성령님 주소서 어서 커야 돼, 익어야 돼, 사명을 감당해야 돼. 예수님처럼 닮게 되어야지. 그러면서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성령님 그렇게 하셔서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은 다른 것은 성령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거거든요. 자동차가 타고 갈지라도 주님은 같이 계시고 바다 끝에 갈지라도 우리 주님은 거기 동행을 하시거든요. 성령님은 우리 마음 안에 주둔해 계세요. 떠나시는 법이 없어요. 어디로 가든지 우리 주님이 함께하여 주신다 그러거든요. 자, 그런데 제주도에서 운전면허증 땄어요. 제주도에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부산에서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주에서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서울에서도 할 수 있듯이 어디든지, 그리고 외국에 가면 국제면허증만 바꾸면 하듯이 우리 성령님 받은 사람은요, 예루살렘에서도 온유다에서도 사마리아에서도 땅 끝까지 가서 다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되리라, 무엇이 되리라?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 되어 보냄을 받는 사람을 선교사라고 그래요. 우리는 외국에 나가서 선교하면 선교사다 그런데 그런 뜻이 아니라 주님이 보냄을 받은 사람이라면 아버지께서 나를 보냈으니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전부 찬양대원부터 시작해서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 전, 예수 전도단 우리 커닝햄이 그랬어요. 예수께서 가라고 했으니 했어 안 했어? 했으니 가 하려면은 길 한 건너편을 가든지 지구 반대편으로 가야지. 그런 말을 했어요. 그랬잖아요. 온천에 다니며 만민에게 가서 딱 끝까지 있어요. 아, 그렇다면 길 한 골목을 건너가든지 지구 반대편으로 가야 되지 언제까지 이러고 있으려냐 그 말이거든요. 어떤 언제까지 있으랍니까? 우리는 가라고 했으면 가야 되죠. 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게 너무 겁집어 먹지 말고요.
그랬거든요. 그래서 내가 성령 받았다는 것이 자격증을 받는 거예요. 우리 오준, 우리 목사님 바울선교에서 십사 개 훈련 받았어요. 그러니까 자격이 있어 보낸 거 아니에요. 성령 받는 순간 자격증 받은 거예요. 외국에 가서 문화 충격 등등을 이기기 위해서는 훈련 받아야 되기 때문에 받은 거지. 그래서 여러분이 나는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다. 그래서 성령이 와 계시다. 그러면 보냄을 받을 자격을 받은 사람이어서 선교사 자격증을 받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손 한번 내밀죠. 오른손 내밀죠. 오른손 없으면